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세이코인 현재 올라갔던 가격에서 내려오면서 이틀 연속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에 150원대 잡으신 분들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겠지만 위에 상단에서 혹시 300원 이상에 들어가신 분들은 약간 걱정이 되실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말씀드렸던 이 지지선 밑에 보이는 280원 선의 지지선 깨져주지만 않는다면 상승 충분히 아직도 나올 수 있고요. 코인이 그냥 올라가지 않고 조정을 받는 이유는 예전에 한번 올라갔던 가스코인만 보더라도 이 지지 라인, 다시 한번 지지 라인에서 기존의 위에 고점에서 탑승한 개인 투자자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털어내고 손절을 하게 만든 다음에 어느 정도 물량이 털리면 다시 올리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스도 예를 들어서 16,000원대 들어가서 이 내려오는 구간인 12,000원에 하신 분들은 마이너스 20%의 손절을 하신 거지만 사실상 이때 버티고 가져가신 분들은 36,000원에만 팔았어도 20% 마이너스 손절이 아닌 플러스 120% 이상의 수익을 보실 수 있었겠죠. 이 며칠 차이가 수익률에 엄청난 큰 차이를 만들기 때문에 아무런 자료 없이 그냥 무작정 떨어진다고 해서 손절하는 거는 정답이 아니고요. 정확한 내용을 파악하시고 왜 내려가고 있는지, 내가 산 가격이 얼마고 얼마에 매도하면 좋을지는 같이 보시면서 차트랑 실시간 고래들 움직임 보시면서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이코인은 아직 시가총액 7천억 원대에서 내려간 부분 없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따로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유통량 자체도 지금 많이 늘어나긴 했지만 원래 예정대로 매달 매달 풀리는 물량만큼만 늘어나기 때문에 따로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바이낸스의 거래량도 23% 이상으로 유지, 가장 좋은 거래량 보여주고 있고요. 후오비 거래소는 4.5% 고정이고 업비트가 53%에서 48%로 좀 낮아졌네요. 국내 비중의 투자자가 떨어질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48%는 조금 아직 많고 조금 더 거래량이 빠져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해외 시세는 말씀드렸던 0.2달러만 깨지지 않는다면은 보합권에서 유지되면서 횡보하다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릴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해외 시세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고래들의 움직임에서 물량이 빠져나간 흔적은 아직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지금 떨어지는 물량들은 소수의 물량으로 빠지면서 물량 털기를 한 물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이코인 지금 현재 오늘 기준까지는 5% 전일 대비 빠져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오늘 다시 치고 올라갈지 아니면 다시 한번에 겁을 주고 빠질지는 실시간 움직임을 보시면서 파악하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개인이서 혼자서 보시긴 너무나 힘들겠죠. 그래서 저희 전문가들이 지금 실시간으로 보시고 대응해드리는 무료 카톡방에 초대해드려서 도움 드릴 건데요. 들어오시면서 수익 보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비용 전혀 없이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위에 상단에 떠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무료로 도움 드릴 테니까요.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고 도움됐다 생각하시면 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